그 다음에 이제 목표로 횡으로 나눈다. 그럼 목표 나누는 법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clears throat> 이게 지금 동경대학교나 아니면 하버드 공부를 했을 때 무슨 시험이 있나 봤더니 여기는 영어하고 국어하고 수학하고 사회를 맞으면은 대학을 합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나 이제 영어 점수를 올리고 싶다. 그럼 영어는 뭐 요약, 영작문, 듣기, 장문 독해가 이렇게 있는 거죠. 아, 그러면 나는 이 요약 문제를 잘하고 싶다. 그럼 요약 문제로 넘어가서 목표는 400자를 15분 안에 일본어로 100자 요약하기. 자, 그럼 다시 쪼개서 400자 영문을 7분에 독해하고 100자의 논리적인 일본어 문장을 8분 안에 쓰기, 이런 식으로. 최대한 쪼개가지고 놓게 되면 일이 무섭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을 못하면은 이제 전부 다 일들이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뭘 못해요 하는 걸 보면, 저는 공부를 못해요 하는 애들은 정말 인생에 답이 없는 애들이고, 보통 보면은 얘는 공부에 수학에 어떤 챕터에 어떤 문제 하나가 안 풀리는 건데, 어떤 사람은 여기서 공부를 못하겠다, 또 더 심한 애는 난 뭘 해도 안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애가 있고, 어떤 애는 수학이 안 된다, 어떤 애는 어떤 단원이 안 된다, 얘는 어떤 단원에 어떤 문제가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또 자기가 지식이 좀 부족하면 부족할 때 느끼는 게 다른 분야의 지식을 뭉뚱그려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마케팅은 쉽다, 마케팅은 어렵다. 이거는 마케팅에 대해서 모르는 거죠. 마케팅에 수없이 많은 부류가 있는데 이 분류의 어떤 부분에 어떤 부분이 어떻게 이해가 안 간다. 여기까지 나와야 이제 우리가 좀 제대로 공부를 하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발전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누는 거. 그러니까 이 카테고리를 나누는 연습은 어떻게 하냐면, 책을 보면 목차가 있어요. 이 책의 제목, 예를 들어서 전쟁의 기술이다. 그럼 전쟁의 기술에는 보면은 전쟁의 기술과 이 책이 지금 이 전쟁의 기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페이지는 633페이지인데 전쟁의 기술은 제일 처음에 자기 준비의 기술이고, 그럼 조직, 방어, 공격, 모략 이런 식으로. 제일 처음에 나를 준비를 한 다음에 조직을 만들고, 제일 처음에 방어를 한 다음에 방어를 튼튼히 한 다음에 공격을 하고, 이 공격을 할 때 효과적으로 공격을 하기 위해서 모략을 쓰는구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런 것들이 잘 나눠지기 시작을 하고, 또 이런 거 세분화 시켜가지고 하면서 그게 머릿속에 딱 들어갈 때, 그때 이제 이 한 부분에 뭔가 공부나 일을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블로그 같은 경우도 제일 처음에 우리가 올리는 게 동영상하고, 제일 처음에 앞에 있는 대략적인 소개, 동영상, 그 다음에 그 약간의 내용들, 뭐 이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분리시켜서 어느 부분을 오늘 더 강조를 하거나 더 잘 만들까, 이런 식으로 어디에 또 검색이 잘 되게 할까, 이런 것들을 다 분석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횡으로 나누는 연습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횡으로 나누다 보면 또 협업이 가능하거든요.
그다음에 이렇게 횡으로 나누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조금 더 잘 들어가 보면, 더 이제 한번 들어가 보면 그 두 가지가 필요해요. 제일 처음에는 목표가 어떤 건지를 아까 잡았잖아요. 그 목표와 목표 달성을 위한 과제, 이 목표를 어떻게 측정을 할 것인가, 항상 이 두 가지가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 이제 목표. 여기 보면은 6달 뒤에 400자의 영문을 7분에 독해를 한다. 그러면 과제 400자가, 그러면 이제 측정을 해야 되잖아요. 이 측정은 400자가 가량의 영문을 시간을 재가면서 독해를 하면 측정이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는 내가 무슨 일이나 뭘 할 때 어떤 식으로 목표를 잡을 거고 이걸 어떻게 측정을 할 건가. 그러니까 제가 이제 독서로 간단하게 예를 들면 이 책을 내가 시간당 얼마나 읽고, 그러니까 난 45분, 15분을 꼭 강조를 하는 게 이 45분이 이거거든요. 내가 시간당 얼마나 일을 할 수 있는지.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15분은 다시 전략을 세우고, 그럼 45분에 어느 정도 있는지, 그러면은 이 책은 언제 끝나겠다. 또 내가 집중을 하거나 좀 더 실력이 늘면 얼만큼 가겠다. 이게 눈에 계속 보이잖아요. 이렇게 일이 보일 때 일이 눈에 보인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쪼갤 때. 그러니까 만약에 은혜 씨하고 이제 산책을 갔는데 거기서 얘기를 했어요. 일을 어떻게 하면 잘하는 건가. 예를 들어서 블로그에 관해서 얘기를 하자면, 자, 은혜가 두 가지 일을 할 수 있겠죠. 블로그 올리는 거에서. 첫 번째, 1시간에 3개를 한다. 그러면 1시간에 4개를 하거나 그렇게 개선을 하거나, 두 번째, 1시간에 똑같이 3개를 하더라도 그 내용이 훨씬 좋거나, 하지만 다음날 똑같이 1시간에 3개를 하면 안 되는 거고. 이런 게 바로 측정을 하고 공부를 하면서 일을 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남이 내 걸 평가를 한다는 건 가장 안 좋은 게 뭐냐면, 내가 이 일을 사람이 100을 생각을 하면 10을 말할 수 있고, 또 10을 말하는 건 또 말하는 거를 또 1을 행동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100분의 1, 1%를 보고 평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이 객관적으로 평가를 내릴 수 있으면 자기 자신이 자기를 평가를 하는 게 가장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스스로가 스스로를 잡아가면서 가게 되면 보통 이것만 잘해도 그 자리에서 능률이 한 5배까지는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잘 해봤으면 좋겠어요, 연습을. 그 다음에 이제 공부는 이제 시작하기 좋아하는 분야부터 시작을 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통 이제 은혜가 공부를 처음에 책을 읽기 시작을 하는데 여덟 번째 습관이나 미래를 경영하라나 원래 그 순서대로 가잖아요. 근데 은혜 씨가 뭐 다른 분야에 관심이 많아서 책 읽기를 약간 소홀히 하셔서 다른 사람에 비해서 오히려 지금 블로그를 하고 있으니까 그 분야에 맞춰서 이제 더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계속 글들이나 이런 것들, 글 읽는 습관이나 뭐 듣는 습관들 이런 것들이 잘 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좋은 책들 많이 읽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좋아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자기가 가장 어떻게 보면 자기가 이제 좋아하는 분야가 있고 싫어하는 분야가 있는데, 그 싫어하는 분야가 가장 중요한 게, 좋아하는 분야는 어차피 해봐야 실력도 안 늘어요. 내가 만약에 영어가 90점인데 정말 열심히 공부해봐야 10점밖에 못 오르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수학이 10점이면 열심히 하면 오를 수 있는 게 90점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서, 내가 이제 보통 뭐 어떤 걸 하자고 하면 사람들이 대부분 이렇더라고요. 아, 이거 한 번도 안 해봤고 이거 정말 내가 못하는 거 못할 것 같다고. 그걸 해야 그 사람이 그만큼 발전을 하는 거죠. 그 어려움을 뚫고 가야. 아니면은 어차피 지금 이렇게 사는 거에서 1% 성장하냐, 1%나 2%밖에 성장을 못하니까 내가 정말 못할 것 같고 힘들 것 같은 거, 이런 것들을 해야 이제 그 자기 인생이 좀 바뀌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터닝 포인트가. 어차피 사람이 잘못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포인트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병목현상이라고 공학에 보면 이렇게 물이 흘러가요. 이렇게 물이 흘러가고 여기가 이렇게 좁아지고 다시 이렇게 넓어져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속도보다 이 병목, 이 좁아진 입구 이쪽에 들어가는 물 양에 따라서 전체 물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흘러가는 속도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생각하기에 우리가 잘하는 부분만 계속 잘한다고 우리 전체적인 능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병목처럼 작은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넓혀줘야 다른 부분까지 속도가 빨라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때, 아, 이 부분은 정말 못하겠고 정말 익숙하지 못하고 어렵다, 이 부분을 끝내야 자기 실력이 확 상향이 돼요. 드라마틱하게. 저 같은 경우도 만약에 제가 계속 공학을 좋아한다고 해서 경영이나 마케팅 이런 거 한 번도 안 하고 계속 공학만 하고 계산만 했으면 아마 얼마 성장하지도 못하고 그냥 그 바닥에서 계속 남아 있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동기부여를 강화하는 법. 그러니까 보통 이런 사람들이 좀 성공을 많이 하죠. 제일 처음에는 공부하는 거를 주변에 좀 알려라. 뭐 한다고 할 때 막 더럽게 떠들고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나 이거 뭐 할 거다. 나 이거 이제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난리치는. 좀 정선이 같은 경우가 좀 이런 걸 잘하는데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막 하겠다고 하는 거. 나중에 그 말 때문에 그 말을 지키려고 자기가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게 잘 되는 것들에 대해서 항상 상상을 하고, 이게 잘 된다면 내가 어떤 모습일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강의를 하게 됐을 때, 아, 내가 무슨 강의인가, 나 어디 서서 한 번도 이런 거 해본 적도 제대로 없는데. 그리고 그 전에 한번 강의 요청을 받기 전에 그 대학원에서 그걸 한 적이 있었어요. 그 사회를 잠깐 봤던 적이 있거든요. 다른 사람 강의하는 거 사회를. 그 사회를 봤는데 너무 못 본 거예요. 너무 못 봐서 그 강의했던 사람이 자기는 고등학교 출신인데 저기 있는 사회자보다 말 잘한다고 그 얘기를 듣고 그 다음 다음 날 강의를 하러 갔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일 용기가 됐던 거는 딱 이것던 것 같아요. 스티브 잡스를 혼자 상상하면서 했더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목표를 세분화해서 달성하라는 건 아까 알려줬고, 그 다음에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라. 안 될 것 같다, 안 될 것 같다 하면은 진짜 안 돼요. 신기하게.
그리고 그냥 이렇게 그때 미나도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을 때 막 다리가 후들거리고 잘 시작도 못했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준비를 아까 그때 1시간 40분 정도 했을 때는 준비도 안 됐는데 잘 되겠지라는 마음에 그냥 슬라이드만 보고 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말이 나오고, 또 이쪽에서는 이런 건 좀 잘 안 좋은 습관인데.